지금부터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장흥군수 후보자 초청 장흥 교육정책 제안 및 협의회 군수 후보에게 바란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행사의 진행을 맡은 장흥마을교육공동체 지원단 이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장흥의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학생, 학부모, 지역민, 그리고 교육에 관심 있는 장흥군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바쁜 선거 일정 중에서도 우리 장흥 교육의 발전을 위해 누구보다도 고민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기꺼이 참석해 주신 세 분의 장흥군수 후보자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환영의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장흥마을교육공동체, 장흥학부모회연합회, 장흥교육희망연대 이렇게 세 단체가 연합하여 우리 장흥의 교육정책을 장흥군수 후보자들께 제안드리고 그 정책에 대한 후보자들의 생각을 듣고자 마련했습니다. 덧붙여 오늘 이 현장에 참여하지 못하신 군민들을 위해 본 행사의 전 과정은 유튜브 전남교육TV 채널로 생중계됨을 미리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최 측에서는 어느 후보에게도 유리하지도 불리하지도 않도록 철저히 정치적 중립을 지키며 지금까지 행사를 준비해왔으며 오늘 본 행사도 최대한 공정하게 진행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후보자의 자리 배치와 발언 순서는 사전 추첨으로 결정되었다는 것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는 민간 단체에서 주최하는 것으로 장흥교육지원청은 장소만 제공하는 것 이외에 본 행사의 진행과는 절대 무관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행사의 시간 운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보자님께서 교육정책과 관련하여 모두 발언을 각 2분씩 하신 후에 교육정책에 대한 제안을 들으시고 후보자께서 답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자료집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는 오늘 참석해 주신 청중께도 말씀하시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총 3분에게만 기회를 드리되 후보별 한 1회씩으로 제한하겠습니다. 자세한 시간 운영 계획은 자료집 표지 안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분 단위로 정확하게 진행하겠사오니 시간이 늦어지지 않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후보별 교육정책 관련 모두 발언을 듣는 것으로 본격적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앞에 있는 모니터의 타이머를 보시면서 시간을 체크해 주시면서 발언해 주시고, 시간이 초과되면 어쩔 수 없이 제가 개입해야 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추첨 순서에 따라 가나다 순서대로 정종순 후보자님부터 2분 동안 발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장군수 후보 정종순입니다. 지금 저나 우리 세 분의 후보에게는 지금 한 시간은 하루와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 달입니다. 예비 후보 기간에 이러한 정책 토론회가 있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더욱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진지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 교육에 대한 얘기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교육의 중요성을 아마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동안 민선 7기 4년간의 장흥군정을 끌어오면서 나름대로 우리 청소년 영아에서부터 만 18세까지 학생들, 그러니까 초중고 27개 학교의 2,600여 학생과 그리고 3,550명의 청소년에 대한 대책을 나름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산 지원도 확대해봤습니다. 7억대에서 12억 6천까지 올려봤습니다. 그래도 부족한 것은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토론 과정에서 나오겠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우리 천문과학관에서 어린이 과학체험관을 지금 15억짜리 공모사업을 통해서 신축 중에 있고, 소방안전체험관에 의해서, 그 다음에 우리 젊은 청소년들이 학교 방과 후에나 또는 토요일 일요일 날 뛰어놀 수 있는 청소년 드림타운의 부지를 확보해서 공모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등등 우리 장흥에서 자라나고 있는 미래의 희망인 학생들에 대해서 후보로서 또는 군수로서, 현 군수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전문가들의 또는 학부형들의 고견을 듣고 군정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종순 후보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승문 후보님 모두 발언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전 늘 선거가 깜깜이 선거가 돼가고 있고 정책적인 생각들을 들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당선만을 생각하는 정치꾼이 아닌 그 미래 세대의 삶을 생각하는 정치인이라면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 주실 여러 가지 자료를 봤는데 여러 가지 장군수에게 새롭게 장군수가 되는 분에게 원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물적 인프라도 중요하지만 우선 조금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정책적 방향에 대한 말씀으로 모두 발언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우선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 학생들, 우리 학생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좀 미래지향적인 교육이 돼야 된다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세대에서 살았었던 삶의 그 상황의 교육이 아니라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시대의 교육들, 그 상황에 맞는 교육들이 좀 돼야 되겠다. 그렇다면 앞으로 21세기 사회 변화에 맞는 교육이라는 게 뭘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국제화 사회를 맡고 있고 또 정보화 사회를 맡고 있다. 또 여성 사회를 맡고 있다 하는 세 가지 큰 특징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에 걸맞는 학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세계화 시대에는 우리 것에 좋은 것을 잘 알 수 있는 교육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야 세계 경쟁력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성을 존중할 수 있는 우리의 남성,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보화 사회에서는 적어도 창의와 융합이라는 두 가지 화두거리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이상으로 모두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김성 후보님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교육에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우리 장교육연대 또 장마을교육공동체, 장학부모연합회에서 이런 교육과 관련된 군수 후보자들에게 토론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노고에 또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육은 참 오래전부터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 왔지만 여전히 항상 그때그때마다 풀리지 않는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얘기는 그만큼 이 교육에 따라서 그 나라의 또 그 국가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육이 단순히 가르침의 교육뿐만 아니라 주변의 환경과 여건이 굉장히 또 중요한 자리를 해야지만 실질적인 효과적인 교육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맹자의 삼천지교처럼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그 아이의 성장하는 것이 또 그 아이의 됨됨이가 틀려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농촌의 장에 주어진 이 열악한 환경을 어떻게 하면 극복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어떤 머리를 맞대고자 하는 이런 토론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은 그 나라의 미래를 결정하다시피 우리 지금 인구 소멸 위기에서 교육이 직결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이 살면 그 농촌과 위기 소멸 문제도 극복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군수가 된다면 단순히 이건 교육청의 문제가 아니라 지자체와 또 학부형과 연계되어 있는 네트워크를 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팀제를 구성해서 교육계와 학부 여러분과 이 장흥의 교육 문제를 고민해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